안녕, 호키 친구들. 나는 호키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오늘은 내가 나온 첫 만화 영화인 호키의 초능력 도장을 소개하려 해. 내가 이거 찍느라고 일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어. 그리고 같이 나올 친구들을 전 세계에서 초빙하느라 고생 좀 했어. 하지만 노력한 만큼 재미있을 거야. 앞으로 잘 봐주고 많은 응원 부탁해, 알았지? 친구들아, 너희들은 호키 태권도라고 알아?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대한민국 최초로 생긴 회사 이름이야. 내 이름이지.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좋은 일들을 많이 해왔대. 그곳에서 호돌스키라는 회사를 아슈비아 대표님과 애니메이션같이 꿈같이 만들었지 뭐야. 그래서 이렇게 애니메이션 같은 일들이 벌어져서 꿈만 그리던 호키의 태권무협 판타지 어드벤처 영화가 탄생하게 되었어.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 지금부터 호키의 꿈의 시작이야. 많이 응원해줘. 그럼 호키 만화에 나오는 내 친구들을 소개할게. 소개할 때마다 뜨거운 박수 잊지 말고 알았지? 자, 여긴 호키 초능력 도장에 나오는 주인공급 친구들이야. 친구들아, 신기한 친구들이 많지? 외계인 친구도 있고 공룡들 친구들도 있지. 먼저 주인공인 나오키, 그리고 우리 초능력 도장의 관장님이신 애관장님이셔. 초능력이 대단하시거든. 베키는 덴마크라고 알아? 저 멀리 북유럽의 친구고 한국과 태권도를 너무 좋아하는 친구야. 아참, 케이팝도 너무 좋아해. 그리고 따완이라는 친구는 동생인데 겨루기를 너무 잘하고 학교에서 따완이를 괴롭히는 친구가 없어. 운동을 엄청 잘하거든. 그리고 제니퍼는 나도 아직 모르겠어. 신비한 친구야. 에일리 사범님은 저 멀리 우주에서 왔대. 팀파이브는 내 가방에 있는 친구인데 공룡이야. 제리는 베키가 가장 사랑하는 젤리곰 친구야. 백호는 따완의 반려동물인데 우리 도장만 오면 변신하더라고. 자, 그럼 자세히 설명할게. 나야, 나, 호키. 나는 열세 살이고 서울의 응암동에서 목동으로 이사왔어. 그전에도 태권도를 했는데 목동에 와서도 태권도를 찾다고 초능력 태권도장을 찾았지 뭐야. 엄청 기대되는데 왜냐하면 도장이 예전에 다니던 도장과는 분위기가 아주 달라. 그리고 초능력도 배우는데 내가 날기도 하고 눈에서 불빛도 나오게 되었어. 참 신기한 경험이었는데 관장님 말씀으론 내가 더 능력치가 올라갈 거래. 앞으로 내가 큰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하더라고. 겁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기대가 돼. 그리고 우리 관장님을 소개할게. 우리 관장님은 국가대표 운동선수이셨어. 근데 여러 가지로 다른 길을 가게 되었는데 초능력이 있는 걸 알고 나서부터 연습과 연습을 해서 지금에 이르러서 초능력 도장을 만들었대. 초능력 특공대를 만들어야 한다고 말이야. 앞으로 특공부대원이 꼭 필요할 거래. 암튼 우리 관장님이 최고로 멋져. 근데 엄청 코미디언같이 웃기신 관장님이시고 귀여우셔.
베키는 덴마크에서 온 친구인데 나랑 동갑이고 운동을 엄청 잘하는 친구야. 한국말도 엄청 잘해. 근데 베키는 젤리를 너무 좋아라 해. 나도 가끔 주는데 많이는 안 줘. 너희도 젤리 좋아해? 제니퍼는 고양이인데 그 누구더라? 엄청 이쁜 누나가 있는데 그 누나가 데리고 있는 애완동물인데 근데 차에 타면 사람처럼 걷고 말하더라고. 헐, 깜짝 놀랐어. 근데 흰띠인 줄 알았는데 검정띠라 해서 엄청 놀랐어. 겨루기 너무 잘하더라. 카리스마 철철이야. 그리고 따완인데 애는 열한 살인데 나랑 가끔 놀이터에서 놀기도 하는데 싸움 엄청 잘해. 저번에 태권도 대회에 나가서 일 등도 했지 뭐야. 그리고 에일리 사범님은 나이가 삼백 살이 넘었대. 대박이지. 근데 한국말도 엄청 잘하고 좀 완전 오차원이야. 가끔 중얼중얼대면 뭔가 변신하더라고. 역시 외계인 달라. 근데 한국 음식 엄청 좋아해. 매니아래. 대리는 베키의 친구인데 평상시에는 젤리곰으로 있는데 도장만 오면 엄청 큰 곰으로 변신해서 운동을 해. 근데 보다시피 몸이 엄청 커서 파워가 대단해. 다음은 개코인데 타원의 반려동물인데 엄청 귀엽게 생겼지만 스피드가 장난 아니야. 발차기 할 땐 안 보여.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겠어. 작은 고추가 맵긴 매운가 봐. 그리고 마지막은 팀파이브인데 티노라고도 해. 내 친구인데 평상시에는 내 가방에 달려있다가 위급한 상황이 되면 나는 친구를 부르거든. 보다시피 팔은 작지만 손대기만 하면 파워는 우주 최강이야. 나랑 열심히 품새를 하고 있지. 근데 엄청 귀여워. 애교장이야. 지금까지 우리 초능력 도장의 친구들을 소개했는데 어때? 기대가 되지? 너희 도장은 어때? 옆 친구들과도 친해? 태권도 배우면 몸도 튼튼해지고 마음도 맑아지는 느낌이야. 매일 땀을 흘려야 정신도 몸도 강해짐을 느껴. 너희도 그렇지? 앞으로 우리 초능력 도장의 이야기를 사랑해주고 많이 기대해줘. 그럼 만든 거 보고 다음에 봐. 안녕.